안녕하세요, 리코베인입니다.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가 무료화가 된 지 한 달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일 무료화가 되었죠. 그리고 기존 유료로 구매한 사용자 에디션에 따라 차등 지급된 골드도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약 오천 골드를 받았습니다. 어떤 에디션을 구매했느냐에 따라 지급되는 골드가 달랐을 건데요. 저는 울티마 에디션을 구매했더라고요. 당연하게도 무료화가 처음 됐을 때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서 매칭이 정말 쾌적했어요. 빠른 대전부터 시작해서 랭킹전 할 것 없이 빠르면 일 분 내에, 보통 이, 삼 분 내에 매칭이 되더라고요. 이건 뉴비냐 기존 유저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을 건데요. 그래서 한 달이 넘은 이 시점에 매칭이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피크 시간대가 아니라 주말 토요일 오전이었어요. 랭킹전은 아니고 빠른 대전으로 매칭을 해봤습니다. 무료화가 처음 됐을 때 스팀 동시 접속자를 확인해 봤을 때 제가 본 건 이십오만 명이었습니다. 지금은 한 달이 넘은 시점이고 오전 아홉 시, 열 시 사이였어요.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가 얼마 정도 되는지 확인해 봤더니 이만 칠천 명 정도 접속해 있더라고요. 예전 무료화 전에는 제가 기억하고 있는 거는 육천에서 칠천 명 정도 됐습니다. 매칭을 시도하면 얼마 만에 매칭이 되는가, 그게 가장 중요하죠. 시간대에 따라 분명히 다를 건데 오전 시간대 빠른 매칭 트리오 기준 삼, 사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피크 시간대는 빠른 대전 같은 경우 이보다 더 빨라요. 하지만 오전 시간대를 감안하면 사람이 별로 없는 시간이잖아요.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인데 매칭은 됩니다. 그런데 사람의 숫자가 적다는 거. 무슨 말이냐? 제 생각에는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게 사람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에이아이예요. 그럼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로비에 들어갔을 때 에이아이들도 같이 섞여 있는데 에이아이들의 움직임은 딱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이 고정이 되어 있다는 거는 패턴이 똑같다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은 다릅니다. 로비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게 다 다르거든요. 그걸 보면 대충 알 수가 있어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대충 사람이 얼마 없다는 걸 바로 느낄 수가 있죠. 중국 서버를 제외하고 모든 서버에서는 콘솔 유저와 같이 매칭이 됩니다. 랭킹전도 마찬가지고 빠른 대전도 마찬가지예요. 기존의 엑스박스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는 있었는데 플레이스테이션은 없었거든요. 이번에 무료화가 되면서 플레이스테이션 버전도 같이 나왔습니다. 제가 플레이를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패드로 최적화는 되어 있긴 한데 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다른 유저는 빠른 키보드 마우스로 플레이를 하는데 내가 패드 플레이로 그 사람들을 이겨낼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원래부터 키보드 마우스로 플레이했던 이유도 크고 처음부터 패드로 플레이했다면 지금 생각과 다를 것 같은데 분명히 격차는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패드의 한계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부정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간혹 가다가 트위치 스트리밍 방송을 보면 상위 티어인데 패드로 플레이 하더라고요. 콘솔로 플레이했던 건지 피씨에서 엑스박스 패드를 연결해서 플레이한 건지는 그것까지는 자세히 보지 못했는데 키보드 마우스 플레이 했을 때랑 조금 차이가 있긴 한데 그래도 상당히 잘하더라고요. 방금 전에 제가 잡은 사람은 콘솔 유저예요. 뒤에 P가 붙어 있죠. 그러면 플레이스테이션입니다. 우리 팀원 중에서 한 명도 P라고 적혀 있는 걸 보면 플레이스테이션 유저라는 거죠. 이렇게 빠른 대전, 랭킹전 할 것 없이 콘솔 유저와 같이 매칭이 되는데 이게 무료화가 되고 나서 빈도가 높아졌습니다. 예전 엑스박스로 처음에 나왔을 때 콘솔 유저와 매칭이 되긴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사라지더라고요. 처음 무료화됐을 때는 압도적으로 콘솔 유저가 많았었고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로 접속을 해봤는데 팀 계정이랑 플스 계정이랑 다르기 때문에 서로 공유가 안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스팀 계정과 연동이 된다면 저도 콘솔로 한번 해볼 생각이 있는데 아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 잠깐 찍먹만 해봤는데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 유저 한정 무료로 코스튬을 제공하는데 이 코스튬이 영구가 아니라 무료 체험이에요. 일주일. 그래서 난 안 해. 만약 스팀 계정과 공유를 해준다면 플레이 해볼 생각은 있어요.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피씨에 엑스박스 패드 연결해갖고 플레이하면 되잖아요. 개인적인 생각은 피씨 사양이 낮거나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콘솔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엑스박스 같은 경우는 육십 프레임 고정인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피에스 파이브를 찍먹만 해본 느낌으로 육십 프레임 고정은 아니고 가변입니다. 이 게임 자체가 다대다 전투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과 전투를 하게 되잖아요. 프레임이 떨어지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어요. 지금까지 전투가 사람과의 전투였고요. 그 후로는 마지막 일 등을 할 때까지 전부 다 에이아이였어요. 여섯 명이 남았습니다. 그렇다는 건 세 명이 남았다는 소리인데 사람이 아니었어요. 마지막까지 에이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 속에서는 에이아이가 제니되는 모습이 보이죠. 플레이할 때는 보지를 못했어요. 아, 에이아이도 정말 칼패링 정말 잘해요. 이렇게 첫 게임은 일 등으로 마무리.
어둠이 곧 찾아오리라.
두 번째 빠른 대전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는 한 삼 분 정도 걸려서 매칭이 됐습니다. 오전 시간대라서 그런지 에이아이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과 같이 여기서는 저는 처음에 에이아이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쟤네들이 에이아이였을까 약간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뭐 의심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사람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플레이 했을 당시에. 세 번째 빠른 대전은 고청한 누님으로 플레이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 판은 유독 에이아이가 너무 많더라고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긴 한데 느낌상 딱 봤을 때 에이아이라는 걸 바로 직감을 했습니다. 사람이 아니고. 뉴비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오랫동안 플레이해본 유저로서 저런 상황을 보게 되면 이게 에이아이들끼리 싸우는 건지 사람들이 싸우는 건지 짐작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의 움직임을 보면 또 바로 알 수 있고요. 처음에는 헷갈릴 수 있을 겁니다. 플레이하다 보면 에이아이들의 기본적인 패턴이 있으니까 결국 많은 플레이를 하다 보면 알게 될 겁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은 바로 직감할 수 있겠지만.
벌벌 떨.
사람보다 에이아이들이 상당히 많다고 해도 항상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건 아닙니다. 띄엄띄엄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번 영상과 같이 갑자기 한 곳에 집중적으로 에이아이들이 끊임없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기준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런 상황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뉴비분들 입장에서 저런 상황이 연출됐을 때 뭔가 썰자 느낌이 강하게 들게 되면 재미를 느낄 수 있죠. 썰리는 것보다 써는 게 좋잖아요. 이런 느낌을 주고자 개발사가 의도적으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생각이 되긴 합니다. 아니면 말고. 처음에는 몰랐죠. 근데 막상 또 싸우다 보니까 사람이란 걸 느낄 수 있더라고요. 에이아이들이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를 못 봤거든요. 이렇게 플레이할 정도로 에이아이 지능이 강화된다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에이아이 대전도. 무료화가 된 후 에이에스 서버 상황 아주 좋습니다. 매칭도 정말 쾌적하고요. 오전 시간대를 제외하고 피크 시간대 접속을 한다면 큰 문제 없이 플레이가 가능할 겁니다. 이런 상태가 얼마나 유지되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무료화 때문에 꾸준히 유입이 있을 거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고tier일수록 매칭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는 않을 거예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는 것 같고 중국 서버도 고tier로 올라가게 되면 매칭되는 시간이 이, 삼 분, 삼, 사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어떤 게임이던 마찬가지죠. 오늘 영상은 무료화가 된 후 한 달이 지난 시점 매칭 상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시간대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어느 정도 쾌적함을 줄 겁니다. 제가 지금 일부러 오전 시간대에 접속해서 테스트를 해본 건데 오전 시간대도 이 정도로 매칭이 된다. 예전에 비하면 굉장히 훌륭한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벌벌 떨기는 제법 쓸만하군.